너는 구글이 너에게 뭔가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니? 그는 너에게 자신의 게임들을 숨기고 있어. 예를 들어 틱택토를 입력하면 게임이 나타납니다. 자, 한번 해보죠. 좋아요. 위쪽에 이제 이 영을 막아봅시다. 모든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비밀 전략이 있습니다. 이제 그를 이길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냥 이깁니다. 예, 승리! 팩맨을 쓰면 우리는 다른 게임이 생길 거예요. 좋아요, 팩맨을 해보죠. 우리는 이 모든 점들을 모아야 해요. 우리는 베리도 있어요. 베리들은 우리가 적을 먹는데 도움을 줍니다. 베리를 사용해 봅시다. 파란색이 되었고 내가 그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먹으면 추가 점수를 얻고 그 후 그들은 감옥으로 보내집니다. 우리는 그들에게서 도망쳐야 해. 만약 우리가 잡히면 우리의 생명이 하나 줄어들기 때문이야. 총 세 개의 생명이 있어. 다음 열매를 찾아가자. 우리는 이미 삼천 점이 넘었다. 이것들을 계속 먹으면서 아무에게도 신경 쓰지 말자. 아니, 나는 잡히고 싶지 않아, 친구들. 나는 그들로부터 도망쳐야 해. 하지만 지금 나를 잡을 수 있어. 그래, 내가 잡힐 거라고 생각했어. 이제 우리에게는 이 조각들이 충분히 남지 않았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심지어 이길 수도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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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또? 나는 구사일생했지만 화살표가 작동하지 않아서 나를 잡아먹었어. 왜 이 조작이 이렇게 이상한 거지? 이 모든 것들을 모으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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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이 그는 내가 지금 그를 잡아먹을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왜 또 빗나갔지? 얘들아, 우리에게 남은 게, 자, 조작은 어떻게 하지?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좋아! 이 게임도 클리어했다. 더 이상 게임을 하고 싶지 않아. 나는 이미 이겼어. 나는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합니다. 다음 게임은 포니 익스프레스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죠. 여기서 우리는 카우보이 혹은 우편 배달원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좋아요. 말을 타고 달립니다. 방향키로 조종해야 하고 편지를 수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좋아. 여기서 생명이 있는지 내가 얼마나 많은 편지를 모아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해보려고 해. 분명히 선인장과 돌이 장애물 역할을 하고 있지만 생명은 보이지 않아. 그냥 카우보이 역할을 하면서 편지를 수집하고 전혀 힘들이지 않아요. 그런데 이 게임은 정말 정말 쉬워요. 그리고 아마 모든 게임 중에서 가장 못생겼어요. 그리고 나는 게임을 완료했다. 나는 한 말에서 다른 말로 뛰어넘었다. 이 게임에 다시 도전해보자. 우리는 두 개의 레벨을 통과해야 한다. 아, 잠깐. 우리는 아래 편지를 모으지 않았어. 이제 이 게임을 통과할 수 없을 것 같아. 편지가 많아, 편지가 많아, 편지가 많아. 우리는 얼마나 많은 편지를 모아야 하지? 위에서 뭔가 떨어져야 해. 위에서 다시 뭔가 떨어지는 게 보여. 위에서 다시 뭔가 떨어져. 하지만 우리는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쉽게 지나가. 우리는 바보가 아니니까 거기서 뭔가 떨어져야 한다는 걸 알고 있어. 아래에서 편지가 있고 지금 우리를 잡으러 올 거야. 나를 잡았어. 내가 잡힐 줄 알았지만 옆으로 피할 수 없었어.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았어. 우리는 그냥 계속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나를 잡은 곳은 내가 잡히지 말아야 할 곳이었어. 그건 불공평해. 좋아, 나는 물러날게. 이제 더 이상 그곳에 가까이 가지 않을 거야. 거기서 우리는 그냥 편지를 모으지 않을까? 아니면 모르겠어. 그리고 물이 떨어졌어. 이것은 내 마지막 생명이었어. 구 점 오. 떨어진 점수. 여기에는 생명이 없을지도 몰라. 아마도 우리는 많은 편지를 모아야 할 것입니다. 그게 의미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모았나요? 음, 팔십 점. 나쁘지 않아요. 우리는 칠십구 개의 편지를 배달했습니다. 거의 팔십 점이에요. 백 점 중 칠십구 점은 괜찮은 결과라고 생각해요. 다음 게임은 우주 침략자라고 불리며 오래된 것 같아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적을 쏘고 파괴하는 게임입니다. 저는 쉽게 해낼 수 있을 것 같고 이 글자들로 저를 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안 돼, 그들이 모든 글자를 없애버렸어. 글자를 없애지 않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나는 방어도 남지 않아서 쉽게 패배할 거야. 남은 게 얼마 안 돼. 잘 맞추지도 못해. 내가 이걸 더 주의 깊게 해야 해. 그리고 그들이 빨라지고 있어, 빨라지고 있어. 좋아, 누군가 맞췄어. 우리는 그들을 쓰러뜨리지만 나도 쓰러뜨려져. 내게 날아오는 포탄이 얼마나 되지? 그들은 낮아지고 더 많은 포탄을 쏟아내고 있어. 내가 한 번만 쏠 수 있는 것에 비해 그들은 마음대로 쏠 수 있는 게 불공평해. 이제 두 개 남았어. 포탄은 어디서 날아오는 거지? 내 생각에는 그들로부터 날아오는 것도 아닌 것 같아. 가자! 오! 마지막 하나 남았어. 오! 그래! 안 돼! 뭐? 그가 가까이에 있었지만 필요한 곳은 아니었어. 밀리미터, 밀리미터. 가자, 발사해. Yes! 내가 그를 죽였어. 나는 우주의 승리자다. 두 번째 물결. 아니, 괜찮아요. 필요 없어요. 다음 게임은 닥터후라고 합니다. 여기서 구글은 조금 이상하게 보이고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자, 이 아이콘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우리는 어떤 미니게임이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하나요? 의사를 선택해야 하나요? 아니면 제가 플레이할 캐릭터를 선택해야 하나요? 좋아요. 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화살표로 어디로 정확히 조준해야 합니다. 좋아요. 여기서 뭔가 전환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오, 레벨이 바뀌었어. 좋아, 좋아. 로봇에게 부딪히지 않도록 빠르게 지나가자. 이제 우리는 기회가 생겼어. 어디, 어디로 간 거야? 너는 잘못 간 거야. 나는 네가 다른 곳에서 달릴 줄 알았어. 좋아, Yes, yes. 우리는 G자를 모았어. 이제 구글에서 나머지 글자들을 모아야 해. 좋아, 자자자, 더 빨리 로봇에게서 도망쳐. 플랫폼에 놓고 이곳에 들어가자. 이게 뭐야, 부스. 한 글자 모았어. 누가 알았겠어, 내가 이 로봇들로부터 도망쳐야 하고 그가 내가 말한 대로 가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어. 여기서 기다리자. 여기서 로봇은 나를 만질 수 없습니다.
나는 두 글자가 충분하다고 생각하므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니다. 축구에서 우리의 실력을 시험해봅시다. 우리는 마우스를 움직이고 스페이스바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공을 튕겨내야 합니다. 좋아요. 자, 자, 자. 오, 오, 오. 튕겼어요. 두 번째, 튕겼어요. 세 번째, 오, 우연히 넘었어요. 막았다. 그리고 네 번째, 그것도 막았다. 다섯 번째, 막았다. 여섯 번째도 막았다. 일곱 번째, 막았다. 여덟 번째는 우연히 놓쳤다. 알겠어. 이미 여덟 개를 막았어. 아홉 개도 막았어. 그것도 막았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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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열하나. 오케이. 점점 어려워지지만 그렇게 많이는 아니야. 기본적으로 차분해. 아, 내가 뛰어넘었어. 왜 뛰어넘었지? 열셋. 마치 내 구독자의 나이처럼. 괜찮아. 열세 살이면 나쁘지 않아. 올바른 것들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머리가 정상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며 유튜브에서 정상적인 영상을 보기 시작해. 다음 게임에서는 구글 이미지에서 플레이해야 하고 모든 것이 조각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나누어야 합니다. 조금 속임수를 써서 이 모든 블록을 넘어 공을 던져보도록 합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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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이 생겼어요. 이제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그냥 쉬면 돼요. 모든 것이 게임이 알아서 해줄 거예요. 아니, 어디로 날아갔어? 돌아와, 친구. 너는 위에서 부셔야 했어. 너는 잘못 이해했어. 그녀는 내가 공을 받을 수 없도록 일부러 날아가고 나는 일부러 공을 비스듬히 던져서 공이 옆으로 튕겨나가 최대한 많은 블록을 부수도록 합니다. 오, 뭔가 잘못되고 있어, 잘못되고 있어, 잘못되고 있어. 나는 심지어 눈치채지 못했어. 나는 내가 미칠 것 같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마지막 블록. 우리는 이 블록을 성공적으로 없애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조금 감이 안 잡혀. 왜냐하면 이 공을 어떻게 조종해야 할지 모르거든. 이 공은 완전히 무작위로 날아다녀. 오, 제가 여러분, 저의 사랑하는 아름다운 구독자들께 빠져들어 공이 아래로 떨어졌어요. 다음 게임은 지뢰찾기인데 여러분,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지뢰찾기를 전혀 잘하지 못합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하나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여기에는 지뢰가 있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반대로 아무것도 없어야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죠. 오파. 여기에는 뭔가 있어야 하거나 어딘가 근처에 있어야 해. 알겠어. 오파. 좋아. 전체 블록을 열었어. 두 칸 뒤에 이게 정말 여기야. 아니면 이게 무슨 뜻이죠? 지뢰가 있어야 하고 지뢰가 있어야 하며 아니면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야 합니다. 아, 이건 찔러볼 수 있군요. 자, 좋습니다. 하나 건너서. 솔직히 지뢰찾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또 한번 시도해볼게요. 그냥 랜덤으로 해보자. 하지만 우리는 성공하지 못했다. 음, 나는 지뢰찾기를 잘하지 못했다. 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제가 실망하지 않도록 즐거운 음악이 추가되었네요. 감사합니다. 티렉스 게임은 아마 모두가 해봤을 거예요. 그리고 더 해봅시다. 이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게임에서 정말 잘합니다.
인터넷이 없던 시절에 많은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진행할 수 있을지 봅시다. 자, 이미 어떤 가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백이 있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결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게임은 모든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인터넷을 끄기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시도로 제가 얼마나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백이 되었어요. 거의 삼백이네요. 음, 저는 정말 이 게임들을 쉽게 통과하는 것 같아요. 이 게임들을 해보셨다면 여러분의 기록을 적어주세요. 만약 천 점을 넘겼다면 꼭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나는 카메라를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게임이 너무 긴장되기 때문에 다시 대화에 집중이 안 돼요. 이 게임은 어떤 축제를 기념하는 피자와 관련된 게임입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피자를 자르는 것입니다. 좋아요. 저는 피자 가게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전부인가요? 아, 저는 피자를 육 조각으로 잘라야 합니다. 좋아. 나쁘지 않아. 내가 뭘 했는지조차 모르겠어. 내가 제대로 했나? 자, 우리는, 아, 아니, 우리는 아무것도 추가할 필요 없어. 구 조각으로 잘라야 해. 모르겠어요. 계산을 못해요. 팔. 아니요. 부족해요. 나쁘네요. 자, 계속해요. 몇 조각으로 자를까요? 삼 조각으로 잘라야 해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우리는 삼으로 자를 거예요. 이렇게 해봅시다. 뭐, 아... 아, 이해했어요. 이렇게 하면 괜찮네요. 이상한 조각들이네, 물론. 그런데 여기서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버섯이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다 끝났어. 대단해. 우리는 피자를 자르는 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이 게임에서는 배를 타고 수영해야 해요. 내가 얼마나 잘 수영하는지 한번 보죠. 속도를 높여요. 돌아가고, 돌아가고, 내려가고 있어요. 어이구, 정말 너무 빨라졌어. 정말 너무 빨라졌어. 이미 정말 미친 속도를 내고 있어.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제가 어디까지 수영해야 하나요? 그냥 얼마나 많이 수영하느냐가 중요한가요? 아, 내가 그들 사이를 지나가야 하나요? 좋아요. 나는 그냥 지나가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이 나를 가속시키고 있어요. 좋아, 사이를 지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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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져요. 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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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피니시. 내가 잠깐 이걸 했었나? 다시 해보자. 이건 좀 이상해. 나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줄 알았어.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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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지나가고 있어. 아, 젠장. 나는 그들 사이를 지나치지 못했어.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잘하고 있어. 저기 어떤 개구리가 나왔어. 오케이. 이거 저거 지나가고, 아이고, 살짝 부딪혔네. 배가 조금 고장나고 나는 결승선에 이십 초 늦게 도착했다. 뱀 게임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은 지금 그게 어떤 것인지 알게 될 것이다. 해본 사람은 음, 십오 세 이상인 사람들은 모두 뱀 게임을 해봤을 것 같다. 나는 뱀 게임을 잘 했기 때문에 기회가 있다. 하지만 우리가 얼마나 성장할지, 얼마나 많은 단계를 통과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다. 하지만 매번 점점 더 커질 것 같고 어느 순간에는 기어다닐 공간이 아예 없어질 것 같다. 알겠죠? 우리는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뱀은 정말 아름답다는 점을 언급해야겠다.
어른이 추억을 되새기기 위해서나 아이가 즐기기에도 이 게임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난쟁이를 발사하는 건 난쟁이를 발사해 게임은 어떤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솔직히 근데 어떤 기념일인지 모르겠어요. 인트로는 생략하죠. 오, 그리고 날아갑니다. 난장이가 날아갑니다. 난장을 우주로 보냈어요. 결승선까지 날아갔습니다. 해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봅시다. 오, 난쟁이들이 잔뜩 있네요. 좋아, 나는 이 누군가의 엄마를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 아니면 저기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엄마처럼 보인다. 예를 들어 너의 엄마. 알겠어. 엄마는 날아가고 싶지 않네. 그럼 이건 뭐야? 우리는 엄마와 부딪힐 수 있어요. 자, 계속 날아갑니다. 엄마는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오, 엄마가 잘못된 방향으로 날아갔어요. 아, 네, 아, 네, 아, 네. 우리는 속도를 내고 있어요. 네네. 자자자자자. 그리고 땅에 부딪혀요. 우리는 이렇게 얼마나 멀리 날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 잘 모르겠어. 아, 최소한 천은 날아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게 무한한 것 같아. 즉, 우리는 원하는 만큼 계속 날 수 있어. 오파, 계속 날아갑니다. 우리는 정말로 우주로 보냈습니다. 오케이. 불쌍한 난쟁이, 불쌍한 난쟁이, 정말로 그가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 안 돼. 우리는 여기서 멈출 거야. 나는 여기서 멈추고 싶지 않아. 다 됐어. 삼칠십삼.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어. 여기를 클릭하면 내 채널의 다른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 배터리가 다 닳고 있어요.